안녕하세요, 유정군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었는데요. 십이월 육일 세가를 대표하는 레트로 게임 열두 개가 엑스박스 스토어에서 영원히 내려가게 됩니다. 열두 개 게임 중에 아쉽게도 시노비 한 개를 제외하면 나머지 열한 개 게임은 미국 스토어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데요. 제가 업데이트한 영상 보시면 아주 쉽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내려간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미리 구입해 놓으시길 추천드립니다. 자, 동시에 십이월 십오일 포르자 호라이즌 사 역시 스토어에서 내려가는데요. 스토어 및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서 모두 서비스가 종료됩니다. 자동차 및 음악 라이센스 때문에 그러는 거지만 구입해 놓으면 계속 플레이 가능하니까 꼭 구입하시고요. 참고로 현재 세일을 통해 Ultimate Edition을 만 구천구백팔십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십이월 삼십일일 서비스가 종료되는 게임들도 있는데요. 쓰리디 액션 게임 지아이조 오퍼레이션 블랙아웃, 그리고 에스에프 액션 게임 너프 레전드가 있습니다. 두 게임 모두 할인합니다만 그나마 지아이조가 조금은 할만하지 않을까 싶고요. 마지막으로 한국 게이머들에게는 생소하지만 미국에서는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또 하나의 레이싱 스포츠죠. 나스카 시리즈도 십이월 삼십일일 엑스박스 스토어에서 판매가 종료됩니다. 나스카 히트 쓰리, 나스카 히트 포, 나스카 히트 파이브, 마지막으로 나스카 이십일 이그니션까지 네 개 게임인데요. 나스카 히트 쓰리를 제외하면 모두 한국 스토어에서 구입이 가능한 상태니까 혹시나 나스카 레이싱 매니아 분들이라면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각 개발사 및 퍼블리셔 라이선스 문제로 내려가는 게임들인데 아무쪼록 좋은 게임도 많으니까 판매할 때 꼭 구입하시고요. 내려간 다음에 후회하지 않기를 바라며 이상 여기까지 유정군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